로마서 구 장 먼저 우선 일 절부터 우리 십삼 절까지, 일 절부터 우리 십삼 절까지 읽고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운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이 로마서는요, 예, 기록 목적이 딱 하나입니다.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구원받도록 하기 위하여서 쓰여진 게 로마서입니다. 그래서 주제는 뭐냐면 죄인된 인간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신학적으로 얘기하면 구원론을 이야기하는 게 로마서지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지옥에 가야 할 우리들, 지옥에 가야 할 죄인들이, 당연히 지옥에 가야 할 죄인들이 어떻게 천국에 갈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 다루는 것이 바로 로마서입니다. 죄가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절대로 천국 못 갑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의, 옳을 의, 의의 기준이에요. 조금이라도 죄가 있으면 못 갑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의에 이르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르지 못하면은 안 됩니다. 조금이라도 죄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의에 이르기 위하여서는 우리의 인간의 노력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인간의 공로로서는 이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야만이 예수의 의로 인하여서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있다. 그래서 예수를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이제 구 장에 와서 그래서 이제 이제 그게 이제 팔 장까지 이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한 거지요. 그런데 이제 구 장에 와가지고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같이 고민하는 부분은 뭐냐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다고 한다면은 예수를 믿어야만이 하나님의 의에 이르게 되는데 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를 믿지 않느냐 이거예요. 왜 안 믿느냐 이거예요. 왜 하나님의 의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받아들이지 않느냐. 이 원통함이 사도 바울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가 이제 팔 장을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구 장을 보았는데 팔 장을 보았을 때에 우리가 팔 장을 보면서 여러분 어떠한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일곱 가지의 어떠한 그러한 우리들에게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이야기했다고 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있다 할지라도 팔 장 삼십칠 절에서 뭐라고 하냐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리라라고 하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이렇게 넉넉히 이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삶이 이길 테니까 기쁨을 가지고 살아라. 우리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팔 절이 그래서 그렇게 끝나버려요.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리라. 그러니까 여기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희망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팔 장이 끝나고 난 다음에 구 장 일 절 이 절에 가지고서 또 사도 바울이 완전히 침체에 확 빠져버리게 됩니다. 구 절, 구 장 일 절 이 절 읽어보면요, 하나로 돼 있죠. 자리수가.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위에 팔 장에서 끝난 거하고는 전혀 대조적으로 또 근심이 있는 것과, 그것도 뭐라고 하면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큰 근심과 큰 고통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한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가장 큰 여러분의 근심이고 여러분의 고통입니까?
나는 이것 때문에 가장 근심스럽고 나는 이것만 생각하면 고통스럽다라고 하는 게 무엇이죠? 사도 바울은 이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요, 내가 돈을 못 벌어서, 내가 몸이 좀 약해서, 내가 세상 사람들보다도 어떠한 세상적인 권위와 권세를 가지지 못해서, 이게 사도 바울의 큰 근심, 큰 고통 아니었어요. 오늘 여러분에게, 오늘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오늘의 가장 큰 근심과 큰 고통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의 가장 큰 근심은 이렇게 예수를 믿고서 하나님의 의에 이르러야 되는데 왜 내 민족, 내 동족 이스라엘은 예수를 안 믿느냐 이거예요. 다른 얘기로 하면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고 천국에 가는데 왜 내 형제 자매, 내 부모는 예수를 안 믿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의 가장 큰 근심이고 고통이십니까? 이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온갖 다 팽개쳐 놓고 세상 것을 구하는 데에 내 부모가 지옥에 가든 안 가든, 내 자식들이 지옥에 가든 안 가든 상관이 없이 세상 살아가는 일에 바빠서 내가 먹고 사는 일 때문에 이 몸 육신을 위하여서 살아간다고 한다면 우리는 진정한 근심과 고통을 하는 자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동족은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특권과 혜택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민족들이고 그리고 예수님을 직접 보기도 했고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듣기도 했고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그 현장에서 질병이 치료받는 그러한 일을 경험한 사람들인데 왜 유대인의 절대 다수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않고 거부하고 하나님의 의를 받아들이지 않고 왜 지옥으로 거의 다 가고 있느냐? 이게 사도 바울의 큰 근심이었습니다.
그래서 팔 장까지 예수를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일들을 넉넉히 이긴다는 거예요. 이거를 사도 바울이 알고 있었어요. 이게 복음인 것이에요. 그런데 그 복음은 그런데 실질적으로 다른 민족들은 예수를 받아들이는데 왜 내 민족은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의 의를 받아들이지 못하느냐 이거지. 차라리 나 자신이 지옥에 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동족들이 좀 구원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되다 보니까 이 사도 바울이 구장에 들어와서 너무너무 근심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좀 덜 바빠도 됩니다. 좀 덜 가져도 돼요. 최소한 우리들의 가족만큼은 구원을 해야 되겠지. 이것을 우리가 이루지 못한다고 한다면 주님 앞에 섰을 때에 그 핏값을 누구에게서 찾는다는 거예요? 너희에게서 찾겠다. 우리들의 자녀들 믿음의 자리 잘 나와서 여러분과 같이, 아니 나 이상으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만드셔야 합니다. 오늘 나만 구원받고 나만 주님과의 교제를 나누고 나만 필요한 하나님으로 모신다고 한다면 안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근심이 가득합니다. 근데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대부분이 예수를 믿지 않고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한다면, 아, 구약 성경에서 기록한, 구약 성경에서 약속한 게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민으로 삼아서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은 도대체 뭐냐 이거예요. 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질문을 하면서 대, 대답을 해주는 겁니다. 대신 이제 그들이 궁금했던 질문을 하면서 또한 오늘날 우리들이 궁금했던 질문을 하면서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셔서 선민으로 삼아주시고 특별한 민족을 삼아주시고 그리고 다 그들을 구원하시겠다라고서 구약에서 약속을 해놨잖아요. 그런데 왜 이스라엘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않고 하나님의 의에 도달하지를 못하고 있느냐? 이건 뭐냐 그러면 하나님이 잘못된 거냐? 라고 하는 것이 육 절을 보겠습니다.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육 절. 육 절을 어, 네, 밑줄 치시면 좋습니다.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아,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 잘못 알고 있었던 거예요.
아브라함의 씨가 바로 구원의 백성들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런데 이거는 육신적인 아브라함의 씨지, 그 후손들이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선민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받은 것은 아브라함의 육신으로만 나온 게 아니라 무슨 백성들이다? 영적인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까지 구원이 왔잖아요. 그래서 영적인 자손들에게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거를 자기네들 위주로 아브라함, 우리는 아브라함이 우리의 진짜 조상이니까 우리들에게 그것이 그대로 임할 것이라고 하는 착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자손은 누구, 어떤 자손이라고요? 영적인 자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영적으로 약속의 자손, 택하신 영적 자손만 구원하시겠다는 그 약속이었다는 거예요. 육 절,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이 것이 것 같지 않도다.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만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무슨 얘기입니까? 영적으로. 그 뒤에 이제 얘기를 쭉 써나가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 하나님이 누구는 태어나기 전에 택하고 누구는 버리고, 그러면 하나님의 기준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없잖아요. 태어나기 전에 이렇게 기준도 없이 택하시고 기준도 없이 사람을 버리신다고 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이 선이나 악을 행하기도 전에, 태어나기 전에 그것을 정하셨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불공평한 하나님 아니냐 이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구원받을 자를 사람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정하셨어요. 구원하셨어요. 그러면 이거 하나님이 불공평한 것 아닙니까? 라고서 질문하는 거예요. 우리 이런 질문 많이 하잖아요. 그게 답이 뭐냐면 십사 절이에요. 십사 절 가겠습니다. 십사 절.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하나님이 불의하시고 불공평하셔요, 안 하셔요? 안 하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러면 이게 질문이에요. 태어나기도 전에 어떤 사람은 선택하고 어떤 사람은 선택하지 않았다고 한다면은 하나님 불공평한 것 아닙니까? 라고 질문하는 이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공평합니까? 불공평합니까? 이거를 물을 수 있는 자격이 우리들에게는 있다 없다고요? 없다. 왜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공평으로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공평으로 본다고 한다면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입니다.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공평으로 본다고 한다면 우리 모두는 천국 가야 돼, 지옥 가야 돼요? 우리 모든 사람은 지옥 가야 돼. 이게 공평이에요. 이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에요. 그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은 조금이라도 죄가 있으면은 천국에 갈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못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공평이라고 하는 기준으로 사람을 본다고 한다면 모든 사람이 다 지옥 가야 되는 게 하나님의 공의예요. 그래서 우리 죄인이 지옥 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냐라고 묻는 것 자체가 질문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물으면 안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에게 물어야 될 건 공의를 묻는 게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다 지옥 가야 되는데 그 중에서 일부를 선택을 해서 천국을 보낸 거는 우리들에게 그 선택한 것은 하나님의 공의를 물어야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받았기 때문에요? 긍휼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다 지옥 가야 될 존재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서 일부를 선택을 해서 지옥을 가지 않고 천국에 보낸 거는 바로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보낸 거예요. 공의에 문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모든 사람이 다 지옥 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일부를 지옥을 안 가고 천국으로 보내주신 것은 하나님의 긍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을 때에 하나님 공평합니까? 불공평합니까? 우리는 공, 공평하게 처리를 하게 되면 우리 모두는 지옥 간다 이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천국 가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두 가지를 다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는 공의, 모든 사람이 다 지옥 가는 거예요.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중에 긍휼을 베푸셔서 바로 일부의 사람은 천국에 보내는 거죠. 그 긍휼을 받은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그 긍휼을 받는 존재는 누구다? 예수를 믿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가 유일한 구원자고 예수를 통해서만이 우리가 구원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예수로 인하여 하나님의 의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영생의 나라의 시민으로 다시 살아가고 그러한 시민으로 시민의 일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인생에 감사하시고 오늘도 구원의 기쁨으로 멋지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여러분, 우리가 구할 거는요, 하나님 이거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이거 아니라 질문 자체가 잘못됐다니까요. 이거 구하는 거는요, 아니에요. 하나님께 공의를 요구하는 건, 공평함을 요구하는 것은 우리 자격이 없어요. 그 자격이에요. 우리가 요구할 것은 하나님, 나 죄인입니다. 지옥 가야 될 죄인인데 천국 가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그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합니다. 불쌍히 여기심이 필요합니다. 이 죄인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여러분, 사도 바울의 큰 근심 아시죠? 그 근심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가족 구원이요. 가족 구원 해야죠. 최소한 가족 구원, 지옥 보낼 수는 없잖아요. 또 우리나라 민족 복음화, 아, 우리나라가 복음화 돼야죠. 위하여서 여러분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전도하시고요. 그런 사명 잘 감당합시다. 가족 구원을 위해서, 민족 복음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을 구하며 오늘도 주의 자리에 나아갑니다. 이 죄인들이 무슨 공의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 무엇이 합리적인 것을 따질 수가 있겠습니까? 오 하나님, 이 죄인